산에 있는 나무를 하나 소개를 해드릴게요. 요거는요, 짚신나물이라고 그래요. 짚신. 지금 젊은 친구들은 짚신을 모르지만 이제 연세 좀 드신 분들은 아시죠? 짚신이라는 거. 예, 그 짚신나물인데 왜 짚신자가 붙었냐면요, 옛날에 이 나물이 지금도 많아요. 되게 많아요. 근데 대부분 보면 산길을 가잖아요. 그리고 신발이 전부 다 뭐 양반 말고는 다 짚신을 신었잖아요. 예, 그 짚신발로 이렇게 가다 보면요, 얘가 이 식물이 이렇게 잘려 가지고 그 짚신에 붙어요. 그래서 붙어 다녀요. 그래서 이제 그 짚신에 붙어 다니는, 붙어 오거나 이렇게 하는 그런 식물이다 해서 짚신나물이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뜯어 가지고 우리 몸에 이렇게 붙여보면, 저 옷에 붙여보면요, 잘 붙어요. 자, 그리고 얘는 굉장히 순합니다. 우리 양지꽃이랑 거의 비슷한 꽃이 피고요. 또 지금 이 정도에서는 굉장히 부드러워요. 예, 이렇게 지금 싹이 지금 나오고 있죠. 자, 이 상태에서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향기도요, 그냥 나물 향기가 나요. 그러다 보니까 데쳐서 먹지 않고 그냥 비빔밥 재료로 그냥 뚝딱 해서, 예, 저는 먹습니다. 네. 예, 먹는 타령만 해서 죄송합니다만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짚신나물, 그 다음에 요거하고 유사한 게 뭐 양지꽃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양지꽃은 맛이 좀 써요. 네, 그래서 걔는 이제 좀 비선호하고 선호하지 않고요. 얘랑 그 다음에 얘하고 같이 이렇게 옆에 조금씩 조금씩 나오는 같이 있는 그런 그 나무가 있어요. 나무. 나무인데 덩굴성 나무예요. 두 가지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렇게 보면 사위질 빵이라는 이런 나무고, 예, 요거 사위질 빵이라 그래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이 녀석이거든요. 예, 얘인데, 요 녀석이요. 되게 부드럽습니다. 얘도. 얘는 인동덩굴이에요. 그래서 요 정도로 나왔을 때 짚신나물, 그 다음에 사위질빵, 인동, 요렇게 같이 세 개를 나물로 해서 저는 진짜 먹습니다. 왜냐하면 신기하게 얘들이 요렇게 같이 있어요. 네, 항상 가다 보면 이렇게 짚신나물 주변에 항상 같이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이 나무를, 산나물을 해서 먹습니다. 네, 신기하죠? 여러분도 한번,